이전에도 이십일선 돌파되지 않을까 뭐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돌파는 됐지만 살짝 좀 지연이 됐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번에는 좀 한 번에 좀 맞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이정열 전략팀장입니다. 금일은 구월 칠일 현재 시각은 네 시 삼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대한전선 코드번호 공공일사사공입니다. 자, 일단 대한전선 분위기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들 매도 흐름들 살짝 보여주고 개인 투자자들도 살짝 매도 흐름들 어, 보여주고 있죠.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어, 기관에서 매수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분위기예요. 일단 어, 수급적인 측면들이 좀 체크가 되는 상황들이고, 일단은 여기 지지구간, 지지구간이었죠. 지지구간들이, 지지구간들이 저항구간으로 바뀐다. 자, 여기, 여기하고 굳이 따지고 보면은 여기 이천육백 원에서 삼천 원, 여기 이 사이가, 이 사이, 여기, 여기, 여기하고 여기 절반, 딱 여기 이 구간, 육십일선 딱 위치에 있는 이 공간이랑 여기 이 공간이랑 매물대가 조금, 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터치, 어, 돌파 흐름들을 보여주면은 거래량들이 동반이 돼야 강하게 슈팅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차익 실현들을 좀 나와줬잖아요. 이날, 어, 팔월 오일날. 그러니까 돌파 흐름들 좀 보여주면 차익 실현들. 어, 목표가는 일단 삼천 원이긴 해요. 삼천 원이긴 한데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슈팅이 강하게 나와줄 경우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좀 돌파를 됐다가 차익 실현 나오면, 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 자, 이런 식으로 양봉이 나와주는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는지, 어, 이렇게 움직이는지 좀 보고, 일단 움직임들이 좀 괜찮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십일선을 돌파를 되지 않을까, 이천육백 원 돌파를 할까, 이천육백 원 돌파를 할까. 지금 흐름으로는, 어, 일단 여기, 여기 흐름들을 보면서, 매일매일 흐름들을 보면서 계속, 어, 이제 흐름들이 괜찮은지 체크를 해보면서 계속 보고 있는 거죠. 어, 주가 흐름들이 변화가 없나, 어, 그런 것들, 어, 특별한 변화가 없을까. 이날, 이날, 어, 한 캔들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좀 이제 채운 양봉이잖아요. 꽉 채운 양봉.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가, 어, 견고하게 좀 이제 주가를 상승시키려고 하는 그런 힘이, 어, 유지가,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지 않나. 어, 그런 생각들이 좀 들려줘서, 어, 들어줘서 좀 이제 긍정적이긴 합니다. 여기 저항 구간이죠. 어, 여기 지지 구간, 지지가 어, 저항으로 바뀝니다. 어, 저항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거 돌파를 하려고 하면은, 어, 사실 오늘 차익 실현이 좀 나왔을 수도 있는데, 어, 견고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좀 돌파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어, 거래량들이 좀 나와주면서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슈팅이 나온다. 슈팅이 나오면은 여기서 차익 실현이 나올 수가 있다. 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차익 실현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면은 고점, 그리고 종가, 종가, 그리고 캔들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캔들이 이런 식으로 양봉이 채운, 어, 차익 실현, 여기 윗꼬리, 윗꼬리가 달리는 거죠. 한번 갉아낼 수가 있어요. 여기 그래서 이거 차익 실현 흐름들 유의하시라는 거죠. 삼천 원을 돌파를 할지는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전에 여기 어, 차익 실현 여기 열 주, 어, 여기서 여, 여기는 일단 제외하고 여기 열 주, 여기 열 주, 어, 돌파를 한다. 평균 단가가 여기 이 부분들이 굉장히 전고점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여기, 여기가 전고점이라고 보기보다는 저는 여기를 전고점이라고 봅니다. 차익 실현이 가장 많이 나올 수 있는 여기 차익 실현이 일단 많이 나온다 라고 하면은, 어, 윗꼬리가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저항이 좀 거셀 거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 원 이 부분들을 돌파를 할 수 있을지는, 어, 좀 미지수긴 하다. 슈팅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 강한 힘 보여주면은, 어, 여기 삼천 원까지는 터치를 할지 모르겠지만, 어, 그 이후에는, 어, 이후의 흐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다. 자, 뭐 이것들은 일단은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면서 갑자기 뭐 이슈가 나와주고 원전 관련, 뭐 전선 관련해 가지고 뭐 특징적인 이슈가 나와주면 충분히 불가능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어, 흐름들이 굉장히 좀 괜찮아 가지고 일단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 딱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일단 홀딩을 하면서 지켜볼 것 같아요. 어, 좀 계속 가져가 볼 것 같아요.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면 삼천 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무난한 흐름, 흐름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이천팔백 원이 되겠죠. 이천팔백 원. 무난하게 계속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이천팔백 원. 어, 여기 이거 이천팔백 원. 무난하면, 무난하면, 강하면 여기. 그러니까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천육백 원을 일단은 터치를 해줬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이천육백 원까지 올라와 주지 않을까. 오늘 이천육백 원까지 올라왔어요. 이날도 그렇구만, 이날도 그렇지만 오늘 이천육백 원까지 좀 올라와 줬어요. 이천육백 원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제, 어, 이천팔백 원 부근까지 어, 볼 수 있는 이 캔들 흐름들이, 흐름들이 좀 건강한, 어제 제가 건강하다, 어, 매수세가 좀 들어오면서 아래 꼬리 좀 달려주는 거 보니까 어, 건강하다, 뭐 그런 식으로 좀 말씀드리긴 했었잖아요. 약간 흐름들이 양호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 보니까 내일 한번 좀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들긴 합니다. 자, 일단 어, 거래량에 따라서, 어, 주가 움직임에, 어, 좀 이제 방향성들이 조금 달라, 방향성이라기보다는 강도가 좀 달라질 것 같아요. 힘이 세냐 약하냐, 세냐 약하냐, 삼천 원이냐 이천팔백 원이냐. 어, 터치를 한 다음에, 어, 그 다음 날이죠. 어, 터치를 이, 삼천 원을 터치를 하든 이천팔백 원을 터치를 하든 터치를 한 다음에 다음 날, 어, 차익 실현이 좀 나와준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이 나와준다. 이거를 가장 경계를 해야 돼요. 일단은 터치는 한다라고 보면은, 어, 이게 뭐 터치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일단은 뭐 움직임을 보이겠죠. 차익 실현, 차익 실현 흐름들이 언제 나오느냐. 거래량이 터진다라고 방심하면 안 되고 다음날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이 나온다. 이걸 가장 경계를 해야 돼요. 어, 올라간다고 해서 어, 완전히 다, 어, 방심하면 안 된다. 어, 그 다음날, 이날 다음날 움직임들을 봐야 된다. 어, 슈팅이 나올 거를 예, 그, 일단 슈팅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어, 그 다음날 움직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조금, 조금 복잡해요.
어, 강도가 세면은 삼천 원 올라갈 수 있다. 강도가 좀 살짝 약하면 이천팔백 원. 어, 여기 여기 보자. 어, 그리고 그 다음날 차익 실현이 나와주진 않을까. 그런 것들을 보자. 어, 시나리오적인 부분들, 어, 포인트로 딱 이렇게, 어, 좀 상황에 따라서 거래량에 따라서, 어, 좀 많이 좀, 어, 분위기가 좀 많이 사뭇 다를 거다. 어, 이거는 좀 약간 어, 뭐랄까, 어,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 매매를 좀 자주 해셨, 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분위기가 좀 다르, 다르다라는 게 좀 느껴지실 거예요. 특히 이제 호가가 보신, 호가 보시고 거래 체결되는 거, 강도 그런 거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실 거지만, 어, 좀 이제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는 경험이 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좀 빠르게 움직인다, 막 거래가 빠르게 빠바바 움직인다, 그거 보시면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내일 자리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일단 오늘 최종적인, 어, 좀 제 개인적인 생각들은, 견해들은, 어, 내일, 어, 포인트로 한번, 어, 기대를 한번 해보자. 어, 연기가 좀 이전에도 이십일선 돌파되지 않을까 뭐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돌파는 됐지만 좀 살짝 좀 지연이 됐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후에 좀 이번에는 좀 한 번에 좀 맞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어, 기대감을 가지고 내일 움직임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라이브로 깜빡깜빡거리는데 밑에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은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칠월 이일 어, 목요일 무료 추천 종목 게시판 들어가 볼게요. 장전에는 이제 시황을 설명을 드리고 뉴욕 증시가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이슈를 알고 있어야 되는지, 어, 지표들이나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이 시작되면 아홉 시 보성파워텍 현재가 사천백팔십 원, 일 차 목표가 사천삼백오 원, 손절가 사천 원, 아홉 시 일 분 유진스펙 육 호 현재가 삼천오백이십 원, 일 차 목표가 삼천육백이십오 원, 이십오 원, 그리고 손절가 삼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아홉 시 이 분에 태양금속 현재가 천팔백칠십 원, 일 차 목표가 천구백이십오 원, 손절가 천칠백육십 원으로 대응하시라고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유진스펙 육 호가 먼저 일 차 목표가를 달성을 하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 어, 그리고 태양금속, 어, 게시판, 그림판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어, 일 차 목표가 달성을 했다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아홉 시 십육 분에 대한금속 현재가 오천팔백이십 원, 일 차 목표가 오천구백구십오 원, 손절가 오천육백 원으로, 어, 또 이제 보통 세 종목만 추천드리는데 대한금속 흐름이 좋아서 이것도 추천을 드렸다고 가격 잘 지키면서 매매하시라고 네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수익 중이고 두 종목 보유 중이다. 어, 이렇게 보유 중인 종목들 보성파워텍, 대한금속 이렇게 추가적으로 리딩을 계속 해드리죠. 그리고 보성파워텍도 일 차 목표가, 어, 돌파를 해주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어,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이 종료가 되는 세 시 오십 분 경쯤 되면 금일 추천드린 종목들, 어, 이렇게 결산을 해드리거든요.
보성파워텍 오 퍼센트 수익, 그리고 유진스펙 뭐 최고가, 최고가로 수익률표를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목표가 일단 이상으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어, 목표가를 터치를 하고 조정을 받는 종목들도 있겠죠. 자, 대한금속하고 대한금속 손실 났고, 태양, 어, 태양금속, 대한금속, 그리고 유진스펙, 그리고 어, 이렇게 보성파워텍, 유진스펙, 태양금속. 구월달 들어가지고 종목 추천드린 종목들, 어, 수익 마감된 종목들이 꽤 많은데, 어, 모든 종목들이 수익이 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잘 지켜주시면서 매매해 주시라고 항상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주시고요. 단기 종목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다면 오셔가지고 이 종목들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여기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보시면은 브이아이피 종목들이 어떤 종목들이 나가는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매매 결산 보시면은 브이아이피, 어, 종목들 수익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 이제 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보시고, 테마주 검색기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들이 오늘 올라가고 있는지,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고 있는지, 주도주들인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 번에 어플리케이션 하나만 있으면, 어, 전부 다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테마 순위라든가 테마 분석 또한 한 번에 해드리고 있으니까 모바일 버전하고 피씨 버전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홈페이지 오시면 이런 다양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